안녕하세요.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행복레시피. 이곳은 당신의 하루에 작은 행복을 더하고 삶에 큰 변화를 선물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함께 일상의 소중한 지혜를 나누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우며 행복을 찾아가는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삶이 더 빛나도록 저희와 함께 걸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여정을 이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 우리는 살다 보면 하이에나처럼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에게 대놓고 무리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불쾌한 말을 하며 반응하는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반응은 오히려 나의 주변에 적을 많이 만들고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따지며 맞서 싸우려 해도 욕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욕을 이어가기 일쑤죠. 그런데 그렇다고 무작정 화를 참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말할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는 무반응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무시하면 내 화가 풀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맞는 방법이긴 한데 상황이 닥치면 내가 제대로 못하고 바보처럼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고민도 듭니다. 사실 이 방법이 최선임을 알면서도 실제로 그 상황에 직면했을 때는 적절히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치 처음 운전할 때처럼 인간관계에서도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는 7가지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다 해보려고 하기보다는 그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 실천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힘들어졌다. 야, 너 그렇게 살아서 못 될래. 야, 너 정신 좀 차려라. 너 나이가 몇인데. 이런 말들이 날카롭게 내 가슴을 후벼하고 내가 많이 못난 건가 하는 자책도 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들었을 때 결코 상처받지 않는다. 그냥 시선을 피하지 않고 딱 5초 정도 눈을 빤히 쳐다본다. TV를 보다 연예인 김숙의 놀라운 대처법에 깜짝 놀란 적이 있다. 방송을 하며 김숙은 남자같이 생겼다라는 무리한 패널의 농담 아닌 농담에 그 사람을 지그시 바라보며 상처 주해라. 감정 없이 한마디 내뱉었고 이윽고 그 무리한 농담을 한 패널은 숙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했었다. 그처럼 인간관계 빌런들에게 무리의 정도를 눈빛으로 나타내야 한다.
그렇게 굳은 표정으로 눈을 응시하면 빌런은 스스로 찔려서 말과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가끔 마치 하이에나처럼 약한 사람에게 대놓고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본능적으로 우리는 그들에게 싫은 소리를 하거나 불쾌감을 표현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의 대응은 결국 내 주변에 적을 만들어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때로는 논리적으로 따져봐도 욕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큰 목소리로 욕을 되돌려 보내기 일쑤죠. 그렇다고 무조건 화를 참는 것도 마음에 좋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말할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는 무반응, 핑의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무시하면 내 화가 풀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맞는 방법인 건 알지만 상황이 닥쳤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우리는 이 방법이 최선임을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 상황에 마주쳤을 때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치 처음 운전할 때처럼 인간관계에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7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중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해 실천해 보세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더비, 채천베이. 두 번째, 20초 이상 생각하지 마라. 인간관계 빌런들은 주로 자신에게 관심을 끌고 싶어서 거짓말이나 과장을 밥 먹듯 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상처 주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을 즐기죠. 그들에게는 자신의 말로 상대방이 고통을 겪는 모습을 보는 것이 최대의 행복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너무 신경 쓰는 건 낭비입니다. 그들의 비논리적이고 무례한 말에 감정을 소모할 필요가 없어요. 잘 배운 사람들은 그런 저질적인 논쟁이나 감정 싸움에 휘말리지 않죠. 그들의 말은 단지 그들만의 세계일 뿐입니다. 그러니 이런 빌런들의 말을 집에 가서까지 곱씹거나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무례함을 받아들이면 그들은 더 신나서 계속 공격할 거예요. 그러니 그들에게 먹이를 줄 필요는 없어요. 사폰베이의 징스. 세 번째, 선을 넘었다 싶으면 5초 안에 짚어라. 빌런들은 본능적으로 상대방이 상처받을 만한 지점을 파악합니다. 그들이 이 사람은 나를 상처 줄 수 있겠다 또는 이 사람은 나를 무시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들었을 때 바로 공격을 시작하죠.
그럴 때는 반드시 선을 넘기 전에 즉각적으로 짚어주는 태도 마라차가 필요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즉각적인 대응입니다. 예를 들어 동아리 모임에서 친해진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내가 시간이 없어서 자주 나가지 못했는데 번개 모임에서 그들이 그래도 얼굴이라도 보자며 아쉬워할 때 그 아쉬운 감정을 넘어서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순간에 제대로 짚어주면 상대방은 더 이상 무리하게 나를 괴롭히지 않게 됩니다. 표했다. 그런데 단 한 명이 나에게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녀라 식으로 말을 했고 분위기가 순식간 싸. 그때 나는 그 사람에게 즉시 싸돌아다닌다는 표현이 어떤 의미야 되물었고 그 사람은 말 한마디 하지 못한 채 자신의 시련을 인정했는지 고개를 그렸다. 이처럼 인간관계 빌런에게 당신은 지금 선을 확실히 넘었습니다 라고 짚어줘야 한다. 이들은 꽤나 영악해 어디까지 선을 넘어도 될지 머릿속으로 계속해서 계산한다. 그렇즉 짚어서 조건반사를 만들어야 한다. 무리한 사람에게 당신의 소중한 감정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이런 사람들에게는 무안함을 주더라도 확실하게 잘못됐다는 점을 인지시킬 필요가 있다네. 번째, 분노를 측근으로 바꿔버려라. 친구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씩씩거리며 나를 찾아온 적이 있다. 6년 연애를 하고 결혼을 앞두고 있는 친구였는데 예비 남편의 예물시계 브랜드를 갑자기 어떤 지인이 물어서 말해줬더니 예물시계로는 좀 급이 떨어지는 브랜드 아닌가요? 좀 더 주고 좋은 거 사시지는 식으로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했다는 것이다. 그 상황에서 그 친구는 아무 말도 못했던 자신에게 큰 분노와 짜증이 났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분하다고 얘기했다. 그래서 나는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냥 최근아 생각해줘라. 축하해줘도 모자란데 굳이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이라면 분명 자신 안에 큰 결핍이 있을 거야. 얼마나 불쌍하냐. 그렇게 굳이 시계 브랜드 갖고 남 기분 망치려고 애쓰는 사람이 분명 자신의 인생이 보잘것없으니 남의 인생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거 아니겠어. 네가 아무렇지 않게 생각고 오히려 그 분노라는 감정을 측근으로 바꿔버리면 진짜 아무 생각 안 될걸. 그렇게 친구한테 말해주니 친구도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고 도리어 기분이 좋아졌다고 얘기한 적이 있다. 이처럼 무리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복수는 무관심이다. 이들은 사람들의 괴로움을 먹고 자라나는 기괴한 동물과도 같다.
자신의 반응에 상대방이 로하면 거기서 얼 느끼고 더 커지는 것이다. 그러니 절대 먹이를 줄 필요가 없다. 철저하게 무시하고 불쌍하게 여겨주면 된다. 다섯 번째, 한마디 한마디 곱씹지 마라. 상대방의 무리한 말 한마디를 곱씹고 계속해서 되네요. 내가 진짜 그런가라며 자기 비하를 했던 적이 다들 있을 것이다. 한마디 한마디에 이렇게 감정을 담고 일일이 반응하고 해결하려고 하면 문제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어떤 의도로 저런 말을 하는 걸까? 정작 상대방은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을 나 혼자 확대 해석하고 큰 의미로 받아들이면 나만 힘들다. 그리고 그게 심해지면 어떤 말을 들어도 피해의식으로 확대될 수 있다. 뭐 나 무시하는 건가? 왜 저런 말을 이 상황에서 굳이 상대의 말 한마디에 큰 의미를 두지 말자. 건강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 가장 필요한 방법이다. 또한 스트레스가 쌓이면 건강도 해치고 되는 일도 안 된다. 불편한 말 한마디를 계속해서 머릿속에 갖고 있으면 되는 일도 안 될 뿐더러 건강도 해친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때문에 잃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이때 물론 그런 무리한 말을 한 사람의 잘못도 결국 다른 사람의 말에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내 문제입니다. 지나가는 한마디에 괜히 괴로워할 필요 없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건강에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 말에 대한 반응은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합니다. 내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는 그런 말을 덮어두고 넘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포함입니다. 커브 여섯 번째, 상대를 무시하고 다다음 내 일에 집중하라. 상처를 준 사람들은 미안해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신경 쓰는 것은 낭비입니다. 내 삶에 집중하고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대부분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고 그 배려심을 키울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다. 또한 일이 잘 되면 모든 게 아무렇지 않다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신경 쓸 여유도 없고 내일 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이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명심해라. 자신의 인생이 별 볼 일 없으면 남 사는 얘기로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명언이 있다. 정말 맞는 말이다. 그렇기에 사소한 말 한마디에 신경 쓸 시간에 어떻게 하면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을지 더 잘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생각하자. 상처가 깊고 누적되다 보면 언젠간 반드시 터지기 마련이다. 만약 여러분이 예민한 성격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의도적인 연습을 통해 바꿔나가야 한다.
1분 1초도 머릿속에 담고 있을 필요 없다. 그 말들은 모여서 여러분을 상대가 주는 도움이라도 원치 않으면 단호하게 끊어라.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려 할 때 분명히 좋은 의도에서 나온 행동일 수 있지만 그로 인해 불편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돕고 있다고 느끼지만 그 행동이 오히려 간섭으로 다가오고 심지어 부담이 되기도 하죠. 이런 상황에서 단호하게 거절하거나 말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엔젤린 밀러는 이런 사람들을 enabler, 생예레머라고 불렀습니다. Enabler는 상대방을 진심으로 생각한다고 주장하지만 오히려 그 사람의 인생을 방해하거나 망치게 되는 사람입니다. 이들의 문제는 도움이 필요 없는 부분까지 굳이 나서서 개입하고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원하지 않는 친구에게 살 빼야지, 내가 도와줄게 라고 말하거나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먹고 싶지 않은 음식을 강요하는 부모처럼 말이죠. 사실 enabler들은 자신이 상대방을 도와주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그들의 도움은 오히려 상대방의 삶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서도 결국 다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며 강요하는 경향이 있죠. 따라서 원하지 않는 도움을 받으면 단호하게 끊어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상대의 의도와 상관없이 나에게 불편한 도움은 거절하는 것이 내 삶을 지키는 길입니다. 하라며 스스로의 행동이나 말을 영화 베테랑에서 유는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 삼으니까 문제가 된다라는 명언을 남긴 적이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에이블러 굳이 문제도 아닌 것을 크게 만들어 상대방에게 계속해서 부담을 준다. 이런 유형들은 주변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데 특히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겪는 경우가 많다. 다 들면 다 너를 위한 거야 라며 굳이 자식이 원하지 않았는데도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 아이의 뒷바라지를 하는 부모님의 경우, 이런 경우 서로의 가치관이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 자식은 원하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강요하는 거야 라며 반발심을 가지고 부모는 내가 이렇게 희생하는데 고마워하기는커녕 말도 안 들으며 분노한다. 그런데 이런 문제는 애초에 전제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상대방이 그것을 원하느냐, 그 먼저 파악하고 원한다면 상대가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가를 확인해야 하는 문제인데 자신의 기준을 상대방에게 강요하고 그로 인해 상대를 컨트롤하겠다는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것이다.
이들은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주변에 널리 알리기 위해 어떻게든 자신을 변화하려 한다. 내가 그렇게 도움을 주는데도 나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기는 커녕 오히려 부담을 갖더라고. 섭섭하지만 어떻게 하겠어. 내가 선택한 길인데라며 자신이 마치 사람의 인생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고 그에 따른 고통을 기꺼이 감내하겠다는 뉘앙스의 말이나 행동을 한다. 굳이 도와줄 필요가 없는 부분까지도 나중에는 내가 베푼 것에 대한 보상을 이들은 종종 첨보 도움을 주는 것을 자신에게도 유리한 방식으로 해석하고 이에 자기 만족을 위한 압박 잠보반을 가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원하지 않는 운동을 강제로 시키고 내 덕분에 아침에 운동을 시작했고 살도 빠졌어 라고 말하며 자신이 한 일에 대해 은혜를 갚으라는 파이다 압박을 주죠. 하지만 이건 상대에게 사모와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부담발을 주는 행동일 뿐입니다. 도움을 받는 사람이 필요해서 요청한 것이 아니라면 이런 방식의 도움 발이안이 오히려 상대방을 불편하게 할 뿐입니다. 이들에게 공통적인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자존감이 낮다는 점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상대방이 잘 되길 바란다고 주장하지만 사실 그들의 행동 뒤에는 상대방에게 인정받고 존중받고 싶은 아운 심리가 깔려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해주길 원하지만 그 방식이 강요적이고 부담스럽기 때문에 결국은 오히려 상대방을 힘들게 할 뿐입니다. 결국 자기 만족을 위해 상대방을 압박하는 행동은 좋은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며 그 자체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내재되어 있는 것이다. 그렇기에 정신적으로든 물질적으로든 보답을 바라는 것이고 원치 않는 도움을 부담스럽게 계속해서 주려 하는 것도 이와 궤를 같이 한다. 이런 사람들의 원치 않는 도움을 거절하는 방법은 단하다. 그 사람의 위에는 감사를 표하되 지금 그 호의가 필요 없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시켜 주는 것이다. 이렇게 나 챙겨주고 배려해 준 거 너무 고마워. 그런데 지금 나는 내가 해야 할 게 많아. 그걸 할 여유는 없어. 그러니 마음만 받을게. 이런 식으로 상대의 호의를 인정하고 그 호의에 대한 거절을 확실히 한다면 이런 enabler 원치 않는 도움을 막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스럽 계속해서 원치 않는 도움을 주려 할 때는 단호하게 관계를 끊는 것이 우리 스스로의 정신건강을 위해 필요한 태도다. 잘 배운 사람이 무리한 사람을. 그 사람들이 종종 느끼는 심리는 자신의 위치에서 상대방의 마음을 조종하려는 욕구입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들고 자신의 말을 철석같이 믿으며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하길 원합니다. 결국 상대가 자신을 떠받들고 신봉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죠. 하지만 잘 배운 사람들은 그런 무리한 사람들의 말이나 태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애초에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으며 무리한 사람들의 말에 반응하지 않으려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비난을 하거나 무리한 말을 하면 그들은 이 사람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 말에 매달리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며 그저 그 말을 무시하고 치워버립니다. 무리한 사람들의 말에 대해 깊게 생각하고 고민하며 내 정신건강을 망칠 필요는 없다는 마음을 가집니다. 알겠어? 라고 대답하며 그들에게 무례함을 지속할 여지를 차단하는 방식으로 대응하죠. 이렇게 되면 결국 무례가 돌아올 때 무기력해지는 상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세 가지. 첫 번째는 떠나간 인연입니다. 오래된 친구와의 관계가 성격 차이로 틀어지면 한때는 정말 힘들고 연락을 다시 하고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 이미 떠난 인연에 너무 감정을 소비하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한 친구가 말하길, 너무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고 각자의 인생을 열심히 사는 것이 최선법이 파워이라며 더 이상 관계를 회복하려 애쓸 필요 없다고 조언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더 이상 떠나간 인연에 대해 고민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버린 인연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 노력했고 내가 할 것들을 하며 시간을 보내니 더 이상 그 사람들로 인해 괴로워하지 않게 됐다. 헤어진 연인이든 성격과 가치관 차이로 더 이상 보지 않기로 한 친구든 떠나간 인연에 대해서 전혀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떠난 사람들이고 그들과의 좋았던 추억을 떠올려봤자 내 마음만 아프기 때문이다. 아쉽지만 간 사람은 간 사람이다. 그들보다 중요한 건 현재의 내 인생이고 내 곁에 남아있는 좋은 인연들이다. 둘째, 쓸모없는 질투. 질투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건강한 질투와 쓸모없는 질투. 건강한 질투는 이런 것이다.
잘 나가는 사람, 성공한 사람, 열심히 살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한 사람을 보며 와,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건강한 질투심을 느끼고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질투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경우다. 30살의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의 유튜브를 보고 어떻게 그 사람이 경제적 자유를 얻는지 영상을 꼼꼼히 살펴보며 자신도 그 방법을 인생에 적용하고 더 나아지려고 하는 것과 같다. 쓸없는 질투는 뭐야? 금수저 아니야. 쟤가 뭔데 잘돼 틀림없이 부정한 방법으로 돈 벌었겠죠라며 상대방의 성취나 성공의 가치를 폄하해버리고 보잘것없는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은 본인에게 하등 도움될 게 없다. 나도 돈만 이으면, 나도 부정한 방식만 쓴다면, 나도 누군가가 도와준다면 같은 의미 없는 가정 스스로 행복 회로를 돌리지만 결국 현실은 포, 공창, 펄은 현실과 가정의 괴리로 인해 점점 더 심화됩니다. 이런 괴리는 때때로 탄허언증, 이나 리플리, 증후군, 판례처럼 증상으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티리 질투, 체리와타 같은 내리 쓸모없는 감정배에 매몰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질투는 인생에 하등 도움이 되지 않다니 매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아이의 복수법보에 대한 다짐은 그 자체로 불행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밀란 쿤데라의 농담 이라는 책에서 주인공은 좋아하는 여학생에게 쓴 편지에 담긴 농담 범위 하나로 대학교를 그만두게 되고 그 후 몇십 년을 과거에 얽매여 살아가며 복수할 기회를 기다립니다. 복수를 다짐하며 그 주인공은 제마라는 동료에게 복수하려 하지만 몇십 년 만에 제마에를 다시 만난 후 그 사람은 예전과 많이 달라져 있었다미 습니다. 그가 복수마를 위해 쏟은 세월이 어떻게 보면 헛되었더니 다는 점을 깨닫게 되는 순간 독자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얼복수, 안보와 시간만을 지와 가지는 의미에 대해 깊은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복수심이니 예에 사로잡혀 비생산적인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들의 공통된 생각은 내가 무시당한 만큼 너도 괴로워해야 해 라는 것인데 이는 결국 자기 자신에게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입니다. 오히려 복수심에 휘둘리다 보면 올 인생을 퇴보매만에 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과 에너지를 자기 발전에 쏟고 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대를 보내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길입니다. 복수심에 휘둘리기보다는 그 시간을 자기 성장과 파이브 긍정적인 변화 안에 변화를 위한 발판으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파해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정말 차야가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엄마인셈만내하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직 부족한 채널이고 발전할 부분이 많지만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힘을 얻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저는 매일을 최대한 즐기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아직 제 인생을 충분히 즐기지 못했지만 어려울 때 저를 인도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튼튼한 토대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